호스 그거 잘 해야 되겠다. 옆으로 잘 채워놓고 해야 되겠다. 토치.
그래, 됐어. 물. 어. 여기, 여기 옆에 거 갈 때 좀 걸리적거릴 것 같아서 빼놔야 되겠다.
미시.
조금 흐르는 거는 괜찮다. 어, 됐.
응.
물이 흐, 막 심하게 흐르고 그렇지는.
손드라이버 줄까?
됐슈. 보이나요?
밑에 물 흐르는 거 먼저 받치라니까.
아니, 있어. 밑으로 빼서. 음, 아니다. 조금 있어. 좀 받쳐봐요. 자, 아이고, 아이고.
됐지 않나?
됐다. 자, 그 요거 받칠 통, 그 뭐, 요거, 요거를 갖다 놓을 때가 있나? 아,
아, 통.
어, 돌아갔어.
아니, 옆에 걸 먼저 하고 하면 안 되냐고. 다섯 번째.
아니, 옆에 걸 해도 아, 이거를 이쪽으로 좀 틀어놔야 돼.
밑에 이거. 어, 돌아가잖아.
아이씨, 미치겠네.
잡고 하다니까.
왜 저리 돌아와주지? 하나.
그렇게 들어가는데 잘 없더라. 아, 이제 돌아왔다. 이제 돌아왔지?
아, 못하게.
물.
빠졌는데.
흘러 돌아가겠는데.
아니. 자, 됐어. 애초부터 요거 굉장히 약하게 체결됐다 소리밖에 안 돼. 아, 됐다. 아, 됐어.
여기, 여기 넣어라.
아이고.
풀렸다.
자.
그, 밸브가 분배기가. 음.
아이고. 이를 악물고 해봅시다.
그 밸브는 잡기 좋게 각이 딱 이렇게 있는데 밸브는 이렇게 갈퀴도 달았고 잡을 데가 없어요. 여기는 각이 좀 있는데 밑에는 잡을 데가 없잖아. 예, 파이프 몽키로 여기를 잡, 잔머리를 굴려서라도 잘 아이디어를 잘 짜내셔야 돼.
아이고, 됐다. 음.
그래도 살짝 달고.
아니, 이거는 날이 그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다.
아,
두 번 소리 났죠?
왜 이렇지, 이 느낌이?
안 들러붙겠나? 사장님 내일 일정은 없어요?
내일 없어요.
없어요? 다행이네.
알바나.
오케이, 여기까지.
안 해도 되겠어?
응, 안 해도 된다. 자, 한 번 들어간 거거든요.
한 번 들어가고 한 번 더 올리면 두 번, 두 번 들어가야 돼.
한 번 더 소리 났죠? 이리 들어가야 돼.
그러니까 천 원씩 해야 돼, 그러면. 두 개 하니까 십사만 원.
야, 됐다. 아이고, 자. 돈 들어갔대.
야, 희한하다. 이러면 들어가.
저,
불량인가 보네.
늘, 그, 이런 적이 없는데, 그 저희가 가는 데가 좀 품질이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데, 좀 비싼 돈 줘야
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. 그러니까.
저 때문에 그런가 보네.
저희 따블이 안 사거든요.
여기도
예.
여기도 많지? 이게 뭐야? 이건 택시네. 이건 소방차야. Where is that?